오늘은 한지를 오리나무 열매로 염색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리나무예요. 산책하다 보면은 솔방울보다는 되게 작은데 뾰족뾰족 약간 도깨비 풀처럼 생긴 요런 열매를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지금 여름인데도 바닥에 보면 열매가 아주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인터넷에도 열매를 파는데 어, 비싸지 않아요. 이천오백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자, 잠깐 한 십 분 정도 주웠는데도 이렇게 많이 주울 수 있었어요. 제가 어렵게 막 치자랑 커피랑 또 뭐 아선약이랑 여러 가지 하는 걸 보시고 재료학 하시는 선생님이신 유시덕 선생님께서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하루 담궈뒀는데 요 정도로 우러났어요. 자, 이렇게 담가뒀을 때하고 끓였을 때랑도 제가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루 정도 담가 놓은 거는 음, 아주 이렇게 맑게 됐어요. 색이 조금 연하죠. 한번 그러면 끓여서, 끓였을 때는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끓이니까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끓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진하게 우러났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아교 반수는 안 했으니까 아교를 같이 섞어가지고 반수액을 넣어서 한번 종이를 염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치자나 커피를 넣지 않았는데 노란빛이 돌고 제가 원하는 색이 됐어요. 오리나무 열매 좋네요. 그리고 종이를 말릴 때는 반수액이 밑에 고여 있을 수 있으니까 꼭 깨끗한 다른 천이나 아니면 신문지나 다른 종이 위에서 옮겨서 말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 가지 색으로 황토, 이건 오리나무 열매, 치자, 이건 아교 반수만 한 건데 이런 식으로 색을 그림에 따라서 배경색을 염색해서 바꿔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시, 치자가루인데요. 마트에 가면 파는 곳도 있고 인터넷에서도 살 수 있어요. 이천팔백 원에서 뭐 삼천오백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요 가루로 된 게 쓰기 되게 편해요. 따뜻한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뒀다가 체에 걸러주세요. 그러면 노란 물이 우러나거든요. 이렇게 담가주면 자, 밑에 가루는 가라앉고 이렇게 됐습니다. 채는 미세한 것이 좋아요. 가루가 혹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주 촘촘한 미세한 걸로 이렇게 해서 물만 떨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아주 맑은 치자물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자, 치자에도 이렇게 담가보고 이렇게 커피에도 담가보고, 자, 그리고 이걸 여러 가지 섞어보고 물의 농도 또 물감으로도 이런 색을 낼 수가 있으니까요. 다양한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작은 종이에다가 테스트 해보고 자기 그림에 어울리는 그런 종이 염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